김건희가 옛날에 허위 경력으로 교수한다고 난리쳤을 때부터 조진다고 합니다.
네.
예.
자, 단독 특검 김건희 여사 교수 지원 허위 경력 의혹도 수사입니다.
아, 자, 김건희의 자존감이나 김건희의 욕심, 우리가 지금 한 몇 년 동안 지켜봐왔던 저 사람의 캐릭터를 봤을 때
진짜 바쁘다 바빠.
네.
정말 자존심 세게 긁힐 겁니다.
아.
세게 긁힐 거예요. 왜냐면 탈탈 털릴 거거든. 저러면 이제 저거 그때는 이제 학사일 텐데 학사 김건희의 예전에 학력 허위 기재를 통해서 점프하던 짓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이게 지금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
어디에다가 뭐라고 구라를 쳤는데 문서상으로는 그런 문서가 확인이 되지 않고 실제로는 아직 석사를 따지 못한 상태였고
네네.
예.
이런 것들이 막 줄줄이 줄줄이 언론 도면에 이제 도배가 될 텐데 김건희라는 캐릭터상 굉장히 부끄러울 것이다.
네. 사실은 요 의혹이 살짝 올라오면서 허위 학력까지 가면서 YTN이 때리고 김건희가 결국 대선 경기한 중에 나와서 밥은 잘 먹었냐, 따뜻하게 챙겨주는 사람이었습니다.
I believe.
요 인터뷰한 거거든요.
아, 그거 간 거죠. 예.
예, 우리 다 털릴 때쯤 그 영상 함께 다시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자, 그리고 김건희 특검이 조사하는 게 통일교도 있습니다.
자, 큰 건입니다.
김건희 특검 통일교 총재 원정 도박 의혹도 수사라고 되어 있고, 소제목 보면 건진법사 김건희 청탁 의혹인데요.
예.
한 학자, 저분의 이름이죠.
총재죠.
카지노 의혹 수사로 확대입니다.
2008년 건인데 이제 물고 들어갔어. 인지된 지가 얼마 안 된 거잖아요, 지금.
예, 예.
네.
근데 저기에 뭐가 걸려 있는 거냐면, 아니, 김건희 특검인데 왜 통일교에 도박한 걸 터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저기에 윤핵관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자, 그러니까 저희가 그때 얘기했던
아, 예.
네.
윤모 이제 세계본부장이라는 사람, 그 사람이 통일교 내에서는 한때 top3 안에 들어갔던 이제 실력자 중에 한 명인데 최근에 그 목걸이랑 샤넬백 이거 걸리는 바람에 통일교에서 손절했잖아요.
예. 네.
맞아.
난리 났어.
출교처럼 뭐 이런 거 당했다면서.
네.
심지어 저 그 윤모 세계본부장의 와이프가 통일교 재정국장 출신입니다.
어. 그러면 끝발 장난 아닌 거죠.
아, 저는 진짜 놀란 게, 야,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재정국장을 날려?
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자기네끼리 징계위원회 열어가지고 저 본부장이랑 재정국장 출신 와이프랑 둘 다 출교 처분했어요.
아, 파문을.
어.
파문이야, 파문.
네.
네.
근데 평생을 바쳤는데 자기 딴에는 억울할 거 아니야.
네.
내가 뭐 나 한 번 좋자고 했어?
그렇죠.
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야.
네.
네.
근데 우리 와이프가 통일교의 재정 관련된 부분을 전담하던 사람이래?
야.
다 아네? 통일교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아?
다 알지? 어.
그리고 그 중에 하나 이제 쓱 보여주는 거죠. 옛날에 우리 하늘 어머님이, 저 하늘 어머님이라고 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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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하늘 어머님이 라스베가스에서 좀 땡기셨다.
아.
요거 이제 쓱 제일 약해 보이는 거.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또 땡기셨다도 충격이지만 금액 단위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
아, 상상을 초월해. 상상을 초월해, 여러분.
네.
수십억, 수백억입니다.